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기준 이더리움의 시장 흐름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 조정 국면 속에서 이더리움 역시 단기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중장기적 관점에서 여전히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보유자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분석이 될 것입니다. 보다 정밀한 타점과 전략은 상단에 표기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통해 개별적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오백팔십만 원 부근에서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매도세가 유입되며 심리적 지지라인을 테스트하는 모습이지만 전반적인 기술적 흐름, 최근의 온체인 데이터, 그리고 글로벌 이슈를 종합하면 단기 하락 이후의 반등 가능성 역시 충분히 존재합니다. 특히 거래량 데이터를 살펴보면 약 이십사만 개의 이더리움이 거래되었으며 전일 대비 거래대금은 일조 사천억 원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변동성은 다소 증가한 모습이지만 이는 오히려 상승을 위한 조정 구간으로도 해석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무엇보다도 최근 이더리움을 둘러싼 긍정적인 뉴스들이 시장의 기대감을 다시금 자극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더리움의 데이터 가용성과 확장성을 위한 proto danksharding 도입과 엘투 네트워크 확장 전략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mainnet 부담을 줄이면서도 다양한 디앱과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더 원활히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큰 호재입니다. 또한 스테이킹 관련 정책 변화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진들은 스테이킹 보상의 구조를 일부 개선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며 이는 장기 홀더들에게 추가 인센티브를 제공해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보안성을 동시에 강화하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온체인 분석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최근 삼십 일 기준 이더리움의 순유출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전송되는 물량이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이는 고래 투자자나 기관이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는 간접적인 지표로 해석할 수 있죠. 이러한 움직임은 향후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 심리를 반영하는 흐름입니다. 한편 글로벌 경제 흐름과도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는 만큼 미국의 금리 동결 기조와 비트코인 ETF 승인 이슈 역시 이더리움에게 긍정적인 외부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통과된다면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동반 상승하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자금 유입이 본격화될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되는 겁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현재 이더리움은 중기 지지라인을 재차 테스트하고 있으며 전저점을 깨지 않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매물대 소화 이후 육백오십만 원대 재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매수 또는 추가 매수를 고민하신다면 반드시 리스크 관리가 전제되어야 하며 손절가 설정과 분할 매수 전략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보다 정밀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더리움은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기술적 분석, 온체인 데이터, 글로벌 이슈 모두를 종합했을 때 중장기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예정된 이더리움 주요 업그레이드 일정이 가시화된다면 다시 한번 메이저 상승 랠리를 기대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의 하락장이 두렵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 그게 바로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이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수익을 위한 매수 타점, 손절 구간, 추세 전환 포인트는 누구에게나 동일하지 않습니다. 개별 상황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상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그런데 앞으로 말씀드릴 잠깐의 설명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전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강력한 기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흔한 기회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말 그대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냥 번호 같지만 아닙니다. 이건 투자 세계로 들어가는 문, 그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자, 요즘 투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죠. 뉴스는 매일 쏟아지고 차트는 복잡하고 올라갈지 떨어질지 감도 안 오는데 그 와중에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친 적 많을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가격이 쭉 올라서 아, 그때 살 걸 하면서 후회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 후회를 없애드리려고 이걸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쉽고 간단하게 문자로 기회라고 전송이라고 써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번호로 문자 하나를 보내는 것. 정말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만을 위한 구독자 전용 정보가 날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정보가 아니라 단독 공개라는 겁니다. 이미 다 퍼져서 늦은 정보가 아니라 지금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정보입니다. 또 보시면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 실시간 종목 대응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점심 먹고 있을 때도, 갑자기 시장이 출렁이는 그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마치 옆에서 투자 고수가 지금 들어가야 한다, 지금 팔아야 한다라고 속삭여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정보가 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캡처를 보시면 오늘의 인기 유망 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종목명이 소폰이라고 하면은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다 적혀 있고 추천 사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지금 어떤 흐름인지, 거래량은 얼마나 터졌는지, 기술적 반등 신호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전달합니다. 그냥 사라, 팔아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신뢰도가 다릅니다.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혼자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종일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기사 하나하나 읽고 거래소 데이터 다 뒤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그 모든 과정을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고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대응하면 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서비스가 구독자 전용이라는 점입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정보라면 그건 이미 가치가 떨어진 정보입니다. 모든 사람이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한정된 사람들에게만 제공됩니다. 혹시 이렇게 좋은 걸 왜 공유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고 그 경험이 쌓이면 더 오래, 더 깊게 함께 갈 수 있고 서로에게 더 큰 이익이 됩니다. 이용 규칙도 명확합니다. 무분별한 공유 금지. 왜냐하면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정보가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단톡방이 아니라 프라이빗 클럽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좋은 정보라도 하루 늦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 속도를 중요시합니다. 매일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너무 쉽다는 겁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도 없고 별도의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면 됩니다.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그게 전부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걸 통해 수익을 보고 있고 그 결과 계좌 잔고가 달라지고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흐름이 바뀌는 경험을 이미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저하는 그 짧은 순간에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수익을 챙길 때 여러분은 또 뉴스만 보면서 부럽다 하고 있을 건가요? 투자엔 나중에라는 게 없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늦습니다. 눈앞에 있는 이 기회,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번호 다시 한번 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냥 저장만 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기회라고. 아, 그 한 단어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보 부족이 아닙니다. 좋은 정보는 사실 어디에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정보를 제때 받지 못하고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세 가지를 모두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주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는 것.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앞으로 시장에서 뒤처지고 싶지 않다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이 순간 행동하세요. 그 시작은 단 두 글자입니다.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